보리막장을 만들 건데요. 보리쌀을 씻어서 제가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물에 불렸어요. 요걸 갖고 일단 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기밥솥을 이용해서 하셔도 되고요. 일반 냄비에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 보리밥만 하면 돼요. 보리밥이 조금 돼도 되고 조금 질어도 되고 다 상관없어요. 밥솥에다 넣으면 돼요. 백미 쾌속으로 할게요. 엿기름을 빨 건데요. 요거는 보리밥을 삭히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아주 이렇게 앙금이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물을 넣고 조물조물 하세요. 꼭꼭 주물어서 이렇게 국물을 짜주세요. 이걸로 달여서 이제 보리고창의 농도도 맞추는 거고, 그리고 밥을 삭히는 역할도 하는 거고, 조금 낙낙하게 하세요. 이렇게 체망을 이용하면 좋아요. 이거는 엿기름물을 이제 끓일 이런 그릇에 부어주세요. 자, 이제 또 두 번째로 물을 부어요. 이렇게 해서 또 한번 빨아주는 거예요. 조물조물. 약간 미직지근한 물로 하면 잘 빨려요. 이렇게 해서 꼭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또 비트세요. 엿기름물은 이렇게 두 번 빨아갖고 준비해 주세요. 뚜껑을 덮고 제일 강불로 할 거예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막 끓고 있는데요. 뚜껑 열어놔야 돼요. 잘못하면 훅 다 넘어요. 이렇게 보면은 앙금 밑에 이렇게 깔아앉았던 보리 겨들이 있거든요. 겨는 작은 거. 그게 옆에 이렇게 다 붙어요. 깔끔하게. 그러니까 그거 깔끔하게 안 해도 된다고요. 이게 조금만 더 끓여줄게요. 왜냐하면 이거는 그렇게 달이는 게 아니야. 그냥 끓여주는 거야. 엿기름물을 일단 식혀야 돼요. 완전히 식혀야 돼요. 이거는 메주가루인데요. 계량 메주를 막장용으로 약간 굵게 빻아서 나오는 게 있어요. 안 그러면 방앗간에 가서 계량 메주를 사서 막장거리로 해달라면 약간 우둘우둘하게 이렇게 갈아주세요. 요거를 먼저 엿기름물을 먼저 이렇게 부어 놓으세요. 그래야 얘가 좀 불어요. 이렇게 부어 놓으세요. 이게 불어야 돼요.
이게 처음에는 맞는 것 같은 나중에 해놓으면 굉장히 돼지거든요. 그래서 물을 좀 낙낙하게 넣으셔야 돼요. 소금도 미리 좀 넣으세요. 이렇게 물구름에도 여기 이제 또 고추씨도 들어가고 보리밥이 들어가잖아요.
네.
그래서 물구름 해도 돼요. 이 정도. 밥이 다 됐어요.
보온 온도 설정 모드입니다.
제가 좀 갈을 거예요. 보리 가루로 해도 되는데 보리밥이 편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보리밥으로 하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 어머니들은 이걸 그냥도 넣었어요. 그러면 여기 들어가서 엿질금해서 이 밥이 삭아요. 보리밥을 갈 건데요. 이렇게 하면 잘 안 갈리니까 끓여놓은 엿기름 물을 좀 부으세요. 잘 갈리게. 대충 갈면 돼요. 대충 갈았어요. 밥알이 약간 보인 둥 마는 둥. 그리고 이 보리막장은 된장만큼 짜야 돼요. 어쩌면 된장보다 조금 더 짜도 돼요. 왜냐면 보리밥이 들어가서 잘못하면 싱거우면 쉬어요. 이렇게 지름하죠. 여기다가 고추씨, 마지막 남은 엿기름물. 요거는 농도를 보면서 넣으시면 돼요. 너무 되다 싶으면 넣고 질다 싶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꼭 이 양이 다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어려워.
점도는 물구름 하면 돼요.
약간 묽어야 돼요?
왜냐하면 1년 동안 두면 얘가 줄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되지 않아야 돼요. 물구름 하죠? 축축. 뻑뻑하지 않잖아요, 지금. 그리고 간은 아까 소금을 넣었잖아요. 그죠? 1차. 그 다음에 2차 소금을 조금 더 넣어요. 그리고 본인들이 이제 간을 선택하는 거예요. 난 요 정도가 좋겠다. 전 여기까지만 넣고 되게 고소해요.
이렇게 만들어서 내일 아침에 농도를 한 번 더 체크해갖고 너무 되다 싶으면 소주로 농도를 조금 더 맞추면 돼요. 그런데 너무 묽어요. 그러면 어떡해요? 고추씨가루 그걸 조금 더 넣으면 돼요. 조금만 더 들어가고 덜 들어가고에 농도가 맞춰지거든요. 다 됐어요. 어제 하룻밤을 제가 재웠어요. 농도 한번 볼까요? 그냥 뚝 떨어지죠? 물구름 하던 게 하룻밤만 자도 이렇게 퍼져서 농도가 뻑뻑하게 돼요. 요 정도가 좋아요. 항아리 없는 분은 그냥 일반 통에다가 해서 바깥에 좀 뒀다가 겨울이 지나고 2월쯤 되면 냉장고 넣어놓고 먹으면 돼요. 해가 없는 거에 두는 거는 그 플라스틱 통은 해가 있으면 안 되니까 그냥 바깥에 시원한 데다가 두면 돼요. 생각보다 꼬셔.
엄청 고소하던데?
장 안 담은 사람 꼭 추천해요. 저는 항아리에 넣는데요. 이게 항아리에다가 만약에 발효를 시킬 경우에는 우리가 이게 그 보리밥이 들어갔잖아요. 그래갖고 자칫 잘못하면 뭐가 생겨요. 안 좋은 게. 보리밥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랩을 이렇게 놓고요. 반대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요 위에다가 이제 내가 소금을 얹을 거예요. 근데 바로 위에다가 소금을 얹으면 너무 된장이 짜지잖아요. 막장이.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소금이 분리되겠죠. 이렇게. 하고 나머지 소금을 위에다가 좀 듬뿍 부어놔요.
그건 왜 하는 거예요?
벌레 잘못하면 구더기 생겨요. 그리고 보리쌀은 우리가 그 엿기름을 넣어서 삭히기 때문에 중간에 좀 부글거리고 익어요.
음, 음,
짜도 익어요. 잘못하면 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위에다가 이렇게 소금을 꼭꼭꼭, 그렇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좀 도톰하게 많이 넣어놨다 나중에 이렇게 걷으면 소금이 쏙 빠져나오거든요. 먹을 때. 그러니까 위에 소금은 약간 두껍게 둬도 돼요. 밑으로 안 내려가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면보 하나 씌워서 뚜껑 덮어서 보관하시면 돼요. 보리막장이 다 끝났습니다. 담기도 쉽고 맛도 최고예요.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 용기 내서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